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교회 생활에 대한 어떻게 교회 생활을 올바로 실행할 수 있는가, 이런 내용을 가지고 말씀을 나눕니다. 사실 교회 생활의 어떤 실제 본질은 사실 생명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생명이란 표현을 많이 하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떤 커피를 즐기고 커피를 이렇게 누리려면 당연하게 커피가 있어야 되고 또 그 커피를 이렇게 담을 수 있는 잔이 있어야 돼요. 뭐 커피만 이렇게 찍어 먹을 수도 없잖아. 그래서 잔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이 교회 생활의 핵심은 생명입니다. 근데 이 생명은 바로 이 커피 같은 것이고, 그 다음에 잔은 교회, 우리 실제적인 그런 생활을 의미합니다. 그래야지 그것을 누릴 수 있는 것처럼, 그러면 교회 생활의 실제 길이 무엇인가, 이것을 위해서 일단은 우리는 교회가 누구에게 속한 것을 알아야 됩니다. 사실 이 교회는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 성경에 보면, 성경 구절에 보면 그런 몇 구절들이 있어요. 첫 번째 고린도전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 말씀을 읽어보니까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이렇게 말합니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 그러니까 이 교회가 누구, 누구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속해 있다. 교회는 어떤 사역자나 어떠한 특별히 그냥 그 당시만 해도 그냥 사도와 그, 그 동역자들이 그냥 교회를 이렇게 많이 세우러 다녔죠. 그럴지라도 이 교회라는 것은 하나님의 교회다. 하나님의 교회. 이런 기본적인 어떠한, 그러니까 이 사역자들은 사실은 뭐 자기 어떤 목사나 어떤 사역자들이 자기 교회처럼 생각을 많이 하는데 그런 관점이 잘못된 겁니다. 원래 뭐 교회는 주님의 것이죠. 일단은 오늘 말씀이니까 하나님의 교회라는 그런 기본적인 전제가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또 로마서의 십육 장 십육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말씀에 보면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 이거 뭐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이 교회가 누구에게 속했느냐? 그리스도에게 속했다는 뜻을 해요. 교회는 하나님께 속했고 우리 그리스도에게 속한 교회다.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다면 이 교회는 성도들의 교회입니다. 성도들의 교회. 그래서 우리가 나는 사역자들이, 제가 이것은 뭐 우리 특별히 신학교에서 신학생들한테 뭐 우리 사역자 보수 교육하는 우리 제자들에게 강의하려고 만든 내용이기 때문에 그냥 이런 내용도 들어가 있죠. 기본적인 사역자들이 알아야 될 것은 바로 아, 교회가 하나님의 교회구나, 그리스도의 교회구나, 그리고 또한 성도의 교회구나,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삼십삼 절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뒤에 보니까 모든 성도가 교회에게 함께한 것 같이, 그러니까 모든 성도의 교회, 모든 성도의 교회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 교회가 하나님에 의해 하나님의 것이고 그리스도에 의해 그리스도의 것이고 모든 성도의 교회라고 이렇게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된다. 그래서 교회가 이 사도들의 교회가 아니다. 사도들이 세웠지만 사도들이 자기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그런 개념의 교회가 아니다. 그래서 항상 교회가 어떤 일이 생길 때 이 사역자들은 거기에 담대함이 있어요. 어떤 문제가 생기면 이 교회는 뭐예요? 주님의 것이기. 그분이 주인이죠. 내가 관리자가 아니죠. 주님이 관리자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행하신다. 그렇게 우리가 교회를 이끌어갈 때 그런 필요가 있다. 그래서 항상 교회에 대한 어떤 문제가 생길 때 주님한테 맡기고 주님이 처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분명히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냥 교회에 대한, 교회는 하나의 이렇게 그릇 같은 것이기 때문에 교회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를 우리가 갖고 있어야 된다는 뜻으로 이런 얘기를 합니다. 사실 이 교회가 처음에 초대교회가 역사를 보게 되면 아주 잘 부흥과 성장이 쭉 있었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시대가 사도들이 다 순교하고 그냥 교부 시대가 되면서 이제 교회가 조직화됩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아는 교회는 생명이니까 생명으로 연결된 유기체지 어떤 조직이 아닌데, 이제 점점점 조직화되면서 그냥 캐톨릭화 됐습니다. 교회가 그냥 캐톨릭, 캐톨릭은 조직이 잘 돼 있죠. 뭐 어떤 세상 어떤 단체보다도 뭐 캐톨릭은 훨씬 더 조직화되어 있습니다. 뭐 사실 실제, 교회 실제는 생명인데 일단은 그렇게 교회가 오랫동안 천 년 이상 캐톨릭화돼서 교회가 이끌어져 왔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제 거기에 어떤 반응을 갖게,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이루기가 어려우니까 하나님께서 그냥 종교 개혁을 이렇게 허락하시고, 종교 개혁을 통해서 이제 캐톨릭에서 이제 조금은 이 전에도 한번 했죠. 뭐 성공에 이렇게 국교회가, 국교회, 교회를 국가가 관리해요.
지금이야 몇 년 세상화 됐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도 없죠. 교회에 대해서 별로 관심도 없죠. 믿는 사람만 관심이 있지. 그러나 세상 사람도 관-, 근데 옛날에는 모든 이렇게 삶이 교회 중심적이었어요. 이 세상 문화가 그냥 교회 중심적이었습니다. 근데 그 당시만 옛날에는 교회가 최고의 문화와 최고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뭐 세상이 훨씬 더 모든 걸 갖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흥미를 느끼지 못하지만 옛날에 중세 시대 보면 다 모든 중심이에요. 신앙 중심, 교회 중심적인 문화가 그렇게 돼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국교회가 이제 캐톨릭 어떤 교황 중심적인 데서 벗어나서 그냥 국교회라 그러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국교회가 시작됐습니다. 영국도 그렇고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교회들이 많이 이렇게 시작될 때 또 어떤 성경에 이게 인쇄술이 발달되면서 또 성경이 보급되면서 많은 성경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자들이 성경을 읽고 연구하고 말씀을 사모하기 시작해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들을 많이 깨닫게 됩니다. 그동안은 성경도 그냥 어떤 사제 이상 사제들만 읽을 수 있었지 일반 성도들은 성경도 없었고 그들은 읽을 수도 없었고 또 라틴 말로 되고 이렇게 되니까 언어에 대한 읽을 수도 없으니까 그냥 사제나 신부들이 말하면 그게 그 말씀인가 보다, 하나님 뜻인가 말하는 이렇게 알고 있었지 직접 읽어본 적이 없으니까. 그러나 인쇄술도 발달되면서 성경이 이렇게 번역되고 출판되면서 많은 자들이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을 사모해서 진리를 깨닫기 시작해갖고 우리가 가장 많이 아는 시작, 이렇게 거기에 보면 뭐 우리가 침례에 대한 어떠한 개념, 또 교회를 보니까 주로 뭐 장로한 단어가 많이, 아, 교회는 장로가 치리한다. 그래서 장로 치리에 대한 어떤 인식, 그리고 뭐 장로교, 침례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성결 거룩해져야 돼. 어떻게 거룩해져야 되는가. 뭐 요한 웨슬리를 통해서 여러 가지 우리가 알다시피 감리교, 뭐 성결교 이런 교단들, 그리고 뭐 후반에는 이제 은사적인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오순절 교회, 많은 교회들이 생기면서 나는 많이 나누어지게 되죠. 많이 나누어져요. 근데 이게 교회들이 이렇게 하나의 큰 흐름 가운데 있다가 이 나누어지된 주된 이유는 사실 사역자들로 인해서 나누어진. 원래 그리스도는 한 분이시죠. 근데 이제 많은 사역자들이 내가 이러한 진리를 깨달았다. 하나님이 이 진리를 알기 원한다. 그래서 침례를 강조하니까 침례 교단이 생겼고, 또 이렇게 감리 교단이 생기고 성결 교단이 생기고, 아니다, 교회는 장로, 성경 보니까 장로들이 교회를 치리했다. 그래서 장, 교회는 그래서 장로 교단이 생기고, 많은 교파, 아니다, 교회에서 보니까 그런 것도 있지만 성경에 보니까 성령 역사가 나타나면 많은 은사가 나타난다. 오순절 방언을 해야 된다. 막 여러 가지 그냥 많은 그렇게 많은 나누어짐이. 근데 이것은 나는 사역자들이 어떤 한 은사나 어떤 깨달음에 대해서 가르침에 대해서 진리에 대해서 강하게 강조를 하다 보니까 결국 거기에 모인 모습이 되는데, 그것이 뭐 전체적으로는 하나겠지만 많은 이렇게 나누어짐을 가지고 오게 됐다는 그 원인도 있기 때문에 이 사역자들은 어떤 자기가 깨달은 것을 강하게 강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분열과 나누어짐을 가져올 수 있다. 이래서 우리가 조심할 필요가 있다는 그런 것을 의지. 사실 진정한 사역, 교회의 사역은 무엇인가? 그리스도의 진정한 교회의 사역은 그리스도를 사역하는 겁니다. 그리스도가 생명, 생명을, 그리스도의 생명을 사람들에게 공급해주고, 그 결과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몸으로, 그 생명으로 하나로 연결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게 교회의 핵심적인 사역이다. 자기가 깨달은 어떤 진리를 선포하고 진리를 가르치는 게 목적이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목적은 바로 그리스도를 사역, 그리스도를 공급해주고 그리스도의 생명을 사람들로 말하면 얻게 하고, 이제 그 생명에 따라 우리 모든 성도들이 그 하나됨을 지킬 수 있는. 그럴 때 뭐요? 머리와 이 몸에 한 새 사람, 우주적인 한 새 사람을 하나님이 얻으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교회의 주된 사역이 무엇이냐? 아, 그리스도를 생명을 나눠주는. 그게 뭐 전도를 왜요? 그들이 구원받기, 구원의 의미가 뭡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기 위해, 나눠주기, 분배하기 위한 그런 뜻을 갖고 있다. 그래서 그것을 목적은 바로 모든 성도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몸이 되게, 한 몸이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기본 원칙을 갖고 사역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사역을 잘 모르고 그냥 자기가 깨달은 은혜 받은 여러 가지 은사를 강조하고 어떤 것을 강조하다 보면 결국 교회가 점점점 분열되고 나누어지고 당을 짓는 그런 모습을 갖게 돼서 교회의 참된 모습을 이룰 수 없다. 이런 것을 우리가 기본 이해를 가져야 됩니다. 오직 교회는 어쩌든지 그런 요소를 많이 가지고 있다. 교회의 그 분열과 교회 지금까지 이끌어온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다. 그래서 교회는 이 하나됨을 기본적으로 지키는 원칙을 우리가 마음에 가져야 됩니다. 사역자들은 항상 이 모든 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구나, 이 기본 전제를 가져. 또 하나는 이제 교회가 사도 바울 같은 경우에는 뭐 일 차 선교여행, 이 차 선교여행을 통해서 많은 교회를 세웠지만, 교회를 이렇게 구원을 시키고 그 안에서 성도들이 그냥 교회를 시작할 때 그 교회에게 모든 것을 위임했습니다. 그러니까 간섭하지 않았어요.
사역자들은, 어떤 인도 사도들은 교회에 대해서 너무 간, 행정적인 그런 간섭을 하면 안 된다. 우리 조용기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참 좋았던 게 제가 볼 때 이 진짜 큰 교회도 하셨지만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교회를 많이 세웠어요. 진짜. 뭐 그 중에 뭐 우리 저도 저를 파송했고 또, 또 저를 통해서 많은 교회를 또 러시아권에 세웠잖아요. 근데 우리 목사님은 그런 거에 대해서 이렇게 간섭하지 않아. 간섭. 어떤 교단은 되게 하나하나 간섭하고 이래라 저래라 이렇게 해라 이런 간섭하는 게 많은데 간섭을 하지. 이 교회는 사실 독립적인 그런 요소도 많. 주님과 안에서는 하나지만 이 교회의 관계에서는 이 독립적인 그 요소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데 바로 그런 좋은 모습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많이 합니다. 또 한편적으로 성도들과 이 사역자들과 그런 관계도 되게 중요하죠. 성도들이야 실제로 이게 항상 이렇게 조금은 수동적인 그런 모습으로 주님을 섬기지만 사역자들은 앞에서 좀 적극적인 그런 모습을 갖고 주님을 섬기죠. 근데 이 사역자들끼리도 많은 갈등과 문제들을 실제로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합당한, 그래서 이 사역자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바로 아, 기본적으로 나의 주님을 섬기는 일이 무엇인가, 아까 말한 그리스도를 사역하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나눠주는 봉사하는 것이다. 그리고 아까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하나됨을 세우는 그런 일이 가장 기본적인 전제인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다른 이 일을 빼놓고 다른 걸 자꾸 아까 말한 것처럼 강조를 하다 보면 또 자기의 사람들을 만들어내요. 자기의 사람. 그, 그것은 되게 영적으로 좋지 않은 겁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당이 되고 자기 어떤 어, 그래서 그게 심해지면 뭐 이단화 돼갖고 사람들을 데리고 나가고 막 나누어지고 그런 요소가 생각보다 많죠. 뭐 우리야 그렇지 않겠지만 일단 기본적인 이 세상에 있는 많은 교회들의 모습이 사역자들로 인하여 많은 문제가 되게 돼요. 그래서 나는 신학교가 많이 세워지고 신학교에서 너무 많이 사역자들을 배출하는 게 또 하나의 문제가 많이 돼요. 또 요즘에는 워낙 이제 이 사역자들이 부족한 상태가 돼요. 요즘에는 신학교에 뭐 우리 한세대학교 대학원도 그렇고 옛날엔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 주님을 추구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겠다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들어왔는데 요즘에는 장로 교단도 그렇고 모든 신학교가 다 미달이야. 왜? 아예 생활이 안 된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근데 왜냐하면 사역자들이 자신이 하나님을 섬길 때 사람들은 자기가 살아야 되니까 자기 미래에 대한 어떤 보장도 생각을 하죠.
근데 진짜 우리가 주님의 사역자가 되려면 내일에 대한 보장을 진짜 잃어버려야 돼. 그런 의식이 있고 주님을 섬기겠다고 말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조차 주님을 위해서 심고 내리고 뿌리는 것이 우리의 삶이지, 뭐 내일의 보장을 위해서. 요즘에 그 사역자들은 또 젊은 사람들은 또 우리 때와 생각도 또 달라요. 그냥 그들은 어떻게, 어떻게 보면 우리 어떤 여의도 교회가 큰데 가면 그냥 직장인 같아. 그냥 시간이 딱 되면 퇴근 딱 하고, 어? 딱 어떻게 보면 성도들이 볼 때는 섭섭할 수 있겠다. 제가 교역자 입장에서 보면 그래서 다들 이게 담임 목사 입장에서 보면 까우뚱해. 와, 다르다. 시대가 다른 거예요. 우리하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시대하고 사람의 사고방식이 싹 바뀌어. 그것은 사실 또 그냥 우리의 잘못된 가르침, 올바른 가르침을 주지 못하는 원인도 있겠지만 어찌하든지 우리가 합당한 교회를 만드는 게 진짜 머리신 주님을 누리는 길을 잘 알고, 또 사역자는 사역자에 대한 합당한 태도, 또 성도는 성도에 대한 합당한 태도를 가져야 아까 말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생명이 넘쳐나고 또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는 그런 은혜를 역사를 갖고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그런 모습을 갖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사역자들은 자기의 사역을 해서 안 됩니다. 저도 여러분에게 이렇게 특별히 영에 대한, 생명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는 이유는 왜 우리가 영을 강조하고 왜 생명을 말하는가? 하나님의 이 몸은 영과 생명으로 지어지기 때문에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영과 생명이 중요하다 그런 게 아니라 바로 영과 생명으로 그리스도의 몸이 바로 지어질 수 있는 재료가 그거예요. 재료가. 다른 게 재료가, 어떤 은사가, 어떤 방언이, 어떤 기적이, 신유가, 어떤 축복이 그 재료가 아니라 바로 우리 거듭난 영 안에서 그 생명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몸이, 이렇게 이 몸이라는 게 생명으로 구성되어 있지 않습니까? 생명으로 그리스도의 몸이 지어지는 재료가 영과 생명이기 때문에 그 말을 하는 것이지, 영을 전하고 생명을 막 그런 메시지를 전하는 게 아니라 이 모든 것이 뭐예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한, 그분의 표현과 그리스도의 표현과 간증이 되기 위한 이 모든 것이 교회의 핵심은 바로 그리스도를 높이고 그분을 경배하고 그분으로 만족하고 그분을 증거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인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바로 그것이 바로 복음 전파고 그것이 선교고 우리 그것이 우리 모두의 하나됨을 갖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교회 안에서 바로 그러한 합당한 교회 생활을 갖게 되면 그것은 당연하게 하나님의 머리부터 흐르는 놀라운 생명의 누림을 갖게 될 것이다. 그런 것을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는 맛보고 알고 신앙생활 하면 여러분에게 승리와 축복이 함께할 줄 믿습니다. 무조건 무턱대고 교회를 다녀가고 다니는 게 아니라 진짜 우리가 왜 주님을 섬기는지, 교회의 진정한 사역은 무엇인가를 알고 주님을 섬겨야 진정한 축복과 은혜가 함께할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또 이렇게 자연스럽게 성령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래서 조직화 만들면 안 되고, 이 조직화를 만들면 사람들은 종종 사역자들은 어떤 조직을, 조직화, 자기를 따른 사람들을 만들어내요. 그럼 결국 그렇게 해갖고 분당이 되죠. 뭐 전에도 제가 아는 교회는 담임 목사님이 조금 이렇게 여러 가지 어떤 장로님과의 어떤 관계가 안 좋아갖고 이렇게 조금 문제가 있으니까 그때 어떤 부교역자, 부목사가 있었는데 그 목사가 성도들을 반을 데리고 나가서 교회를 따로, 따로 했어. 뭐 그런 요소들도, 이런 일들이 여러분들 잘 모르지만 그냥 교회 입장 담임 목사님 입장에서 이런 소문을 많이 듣게 되죠. 어떤 교회는 그냥 어떤 부목사가 어? 또 자기 사람을 또 이렇게 한 이십 명 데리고 따로 나가서 그냥 아, 이거 이 교회 너무 시끄럽다. 아, 나 이런 교회 싫다 하고 나가서 또 교회를 세웠다고 그냥 그런 이야기를 잘 또 하는 교회도 실제로 교회마다 가는 그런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한편적으로 뭐 성도들의 문제라고 말할 수는 없고 사역자들이 교회에 대한 인식이 올바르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많이 나는데, 그러니까 그냥 아까 말했던 신학교가 너무 많이 세워졌고 너무 이렇게 검증하지 않는 많은 학생들을 뽑았고 또 신학교에서도 제대로 가르치지 않은 거예요. 어? 그래서 많은 문제가 있어갖고 또 한국교회도 그렇게 많은 문제가 있는 것도 그런 요소가 있는데, 진짜 우리의 목표는 바로 그리스도와 그의 몸된 교회를 세워놓은 게 진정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런 인식은 가지고 그냥 내가 주님이 날 구원 은혜가 있으니까 내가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 이런 단순한 마음이 아니라, 뭐 여러분 우리가 순수하다고 해서 우리가 종종 어떤 우리 사람들의 관계도 어떤 사람은 진짜 착해 순수하게 일을 했지만 그 일이 많은 문제를 가지고 오는 사람도 많아요. 아, 나는 나쁜 의도가 없었어요. 나는 순수하게 정말로 한 건데, 결국 그 순수한 것도 중요하지만 거기에 분별력이 있어야 돼요. 분별력이 없는 순수함은 어리석은 겁니다. 우리가 모든 주님을 섬길 때도 진짜 순수함도 중요하지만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합당하게 주님을 섬겨야 진짜 우리가 주님을 섬겼던 모든 것이 다 주님께 기억되고 또 우리 안에서 진정한 축복과 은혜와 기쁨도 함께할 것을 믿습니다. 뭐 새벽에 뭐 이런 이야기는 별로 의미가 많이 없다 생각하지만 그래도 한 번쯤은 아, 이 우리가 이 교회라는 길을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진짜 생명을 진짜 누리려면 합당한 교회에 대한 이해와 방향을 분명히 알아야 돼요. 또 교회에 대한 이해뿐만 아니라 사역자와 성도들의 관계, 또 사역자와 사역자들의 관계에 대한 이해가 확실히 정립돼야 진짜 하나님을 위해서 섬길 수 있는 길이 열릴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새벽을 깨웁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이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이루어지고 또한 모든 성도들은 주님의 생명을 마음껏 누리며 또 모두가 하나로 하나님의 집으로 지어져서 하나님의 누림을 갖게 하옵소서. 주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라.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성령